최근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경제적 부담이 상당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와 금융기관이 협력해서 만든 혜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성, 현대, 국민, 농협, 신한, 우리, BC, 롯데, 한화 이렇게 국내 대표 카드 회사 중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하나만 있다면 소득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요. 2월과 3월에 시작하는 혜택이니까요. 오늘 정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한국소비자원이 발표한 평균 점심 메뉴 가격이 화제입니다. 점심 메뉴로 가장 대표적인 찌개는 8,000원, 비빔밥은 1만원, 냉면은 11,308원인데요. 생각보다 높은 금액이기 때문에 높아진 물가가 체감되는 수치였습니다. 반면 일본인 직장인 평균 점심값은 약 6,000원이라고 하니 더 크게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고물가 시대에 고객들의 주머니 부담은 덜고 소상공인들의 운영도 돕기 위해서 행정안전부와 국내 9개 카드사가 협력해서 새로운 혜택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착한 가격 업소에서 국내 9개 카드사로 1만원 이상 결제하면 1회당 2,000원을 캐시백 해주거나 청구 할인, 포인트 제공 등 다양한 형태로 소비 혜택을 제공합니다. 작년에는 신한카드 한 곳에서만 캐시백 해주는 이벤트를 제공했었는데 이것이 2월부터 9개 카드사 전체로 확대됩니다. 착한 가격 업소는 착한 가격, 청결한 가게 운영, 기분 좋은 서비스 제공으로 소비자에게 만족을 드리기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선정한 우수 업소입니다. 주변 상권에 비해 저렴한 가격을 6개월 이상 유지하면서 위생과 청결, 서비스 기준을 통과하고 가격 표시제나 원산지 표시제 등의 각종 정부 시책을 잘 이행하고 있는 업소들을 심사해서 선발합니다. 착한 가격 업소는 가격이 저렴한 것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믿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위에 보이는 간판이 붙어있는 가게는 착한 가격 업소입니다. 착한 가격 업소 간판이 있는 가게에서 9개 카드사 카드로 1만원 이상 결제 시 2,000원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착한 가격 업소를 이용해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3월부터 배달앱을 통해서 착한 가격 업소에서 배달을 시키면 할인 쿠폰 발급이나 배달료 지원 혜택이 생길 예정입니다. 정부가 이번 사업에 정부 지원금 30억 원을 투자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착한 가격 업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 착한 가격 업소 한 개 업소당 400만 원 한도로 간판이나 집기, 비품 교체 비용과 수리 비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내가 사는 지역의 착한 가격 업소를 찾기 위해서는 검색창에 검색하시면 쉽게 알아볼 수 있는데요. 착한 가격 업소라고 검색하시면 행정안전부 착한 가격 업소라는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지역별로 착한 가격 업소를 검색해 볼 수 있으니까 주변에 믿을 수 있고 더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가 제공되는 착한 가격 업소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착한 가격 업소와 카드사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2,000원이 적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지만 계속 사용하다 보면 큰 금액을 절약하게 될 것입니다. 고물가 시대에 이런 정보를 하나둘씩 챙기셔서 알뜰한 소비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